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 이렇게 맛있는 블루베리 라떼와 피자를 사오셨습니다. 근데 이거 왜 사오셨냐면은, 고객님의 휴대폰이 깨졌습니다. 근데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이번이. <laughs> 진짜 대단하세요. 어제 휴대폰 어떻게 하다 깨졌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오토바이 타고 가다가 박스 속에 넣어놨는데 그게 튕겨져 나갔어요.
네. 네.
그래서 깨졌어요. <laughs>
지갑식으로, 그 지갑 어디 있어요? 지갑 좀 보여주세요. 지갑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쓰시는데 이게 팅 하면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그죠?
네.
근데 겉은 멀쩡하더라고요. 근데 겉은 멀쩡한데 액정이 안 깨졌는데 액정이 나간 거야. 그러니까 겉은 안 깨졌는데 속이 깨진 거죠. 오늘 갔더니 뭐라고 하던가요?
밑에가 깨져 있었대.
밑에가?
음.
그래도 고객님께서 천만 다행인 게 데이터는 안 날라갔어. 예. 그리고 두 번째로 다행인 거는 이 휴대폰이 아주 저렴한 폰이에요, 이게. <laughs> 근데 고객님이 왜 이걸 사셨냐면은 작은 걸 원하셨어. 그죠? 저는 이걸 권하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좋은 점이 뭐냐? 수리비가 적게 나와. 이거 오늘 액정 수리비가 얼마 나왔어요?
아, 56,000원이요?
56,000원 나왔죠?
근데 보험 들어서 이제 그 혜택을 보는 거.
그렇죠. 자기 부담금이 3만원이고요.
네.
이거 이제 보험 처리 제가 해드리면은 26,000원이 이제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네.
근데 고객님이 오늘 뭐라고 하셨냐면 스마트폰 구입하시는 분들 보험 꼭 들으라고. 그죠?
네. 네.
본인이 지금 그 완전 수혜자시잖아요.
네.
물론 비싼 폰은 아니지만 오늘이 벌써 세 번째고 아직도 뭐 물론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laughs> 예, 이게 고의로 깨트리면 보상이 안 되고 실수로 깨트리는 것만 보상이 되는 겁니다.
네.
근데 고객님이 이게 실수로 깨트렸는데, 근데 고객님이 심지어 오토바이에서 떨어뜨렸는데 휴대폰을 어디다 놨는지도 모르는데 그 어디성 사장님?
네. 왕비성 중국집 배달.
아, 왕비성 <laughs> 사장님께서 휴대폰을 주우셨대요. 그죠?
예.
근데 어떻게 사모님 폰인 걸 아셨어?
길에서. 아주 우리 가게 명함이 잔뜩 들어있었어요.
명함이.
응, 응,
다행이네. 그래가지고 휴대폰을 갖고 와가지고 어제 저희 매장에 오셨는데, 제가 어제 공주에 갔잖아요. 또 고객님 만나러.
응.
그래가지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기존에 쓰고 있는 폰에다가 유심을 꽂아서 일단 임시방편으로 쓰고 계시라고. 그래서 오늘 오셔서 제가 접수를 도와드렸고, 이렇게 휴대폰을 지금 고치고 오셔가지고 카드 영수증하고 수리비 명세서 요거를 가져오셨고, 제가 이제 그 접수를 하면서 메일 주소로 이 서류를 받아놨거든요. 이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하고 그 다음에 보험금 청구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4장을 지금 이제 제가 고객님 휴대폰으로 접수를 하려고요. 과거에는 여기 팩스로 넣었는데 지금은 플레이스토어에서 이렇게 각 통신사마다 이렇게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이 어플을 여시고, 자, 여기 보시면 보상 신청도 이걸로 할 수 있는데, 저는 아까 그냥 전화로 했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그냥 사람하고 통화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다 이걸로 해. 뭐 요금제 바꾸는 것도 그렇고 비대면을 더 선호하잖아요.
어,
뭐 물어보는 걸 싫어해요.
그래요?
손님들 와도 그냥 내버려 둬야 돼.
어, 그래요?
네. 그래요, 요즘.
그 200개 또 뭐 하려고?
예?
200개 또 뭐 하려고?
<laughs>
<laughs> 안 돼.
오늘 못 따라, 응?
못 따라가셨어.
자, 그래가지고 요걸로 이제 서류 제출을 한번 도와드려 보겠습니다. 근데 아침에 공교롭게도 또 아침에 다른 손님이 저한테 문의가 왔어요. 제가 자고 있는데, 제가 좀 아침에 늦잠을 자거든요. 자고 있는데 문자가 왔어. 잘 지내시죠? 보험 들었나요? 아니, 제 거 혹시 보험 들었나요? 이래, 이렇게. 근데 제가 고객님 전화번호하고 이름을 쓰면서 거기다가 보험을 들었나 안 들었나를 적어 놓아요. 제가 깜빡하지 않으면. 왜냐면 하도 많이 물어보니까. 그래서 봤는데 그 고객님은 확실히 기억해. 보험을 안 들었어. 그리고 거기에 봤는데도 보험이 안 들었다고 써 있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남편분하고 같이 왔는데 두 분 다 보험을 안 들었는데,
어, 그래요?
근데 핸드폰 산지 얼마 안 됐거든요?
근데 꼭 보험 안 드는 사람 탈이 잘 나더라고.
응.
깨졌대요.
보험
들은 때는 좋아, 그래요.
깨졌대요.
들어야 돼.
응, 들어야 돼.
근데 마음이 너무 아픈 게, 제가 이제 휴대폰을 사시면 기본적으로 케이스를 여기다 드리잖아.
맞아요.
예. 근데 제가 드린 케이스가 별로 안 좋대.
마음에 안 든대요?
아니, 그 왜 그러냐고 했더니 잘 미끄러진다는 거예요.
아, 그런 것도 잘 봐야 되겠네.
아무튼 케이스를 바꾸셨대. 근데 그게 무슨 얘기냐? 소 잃고 외양간 고치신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정말 우리 세 명을 합친, 물론 요 고객님은 돈이 얼마나 통장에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10만 원 들어 있었어.
뭔 얘기하는겨. 그 얘기 말고 오늘 <laughs>
아, 응.
아니, 오늘 아침에 저한테 보험 안 들었는데 휴대폰 깨졌다는 분이 우리 세 명을 합친 재산보다 더 많다고.
응, 응, 응.
아, 그럴 수가
아,
네.
있죠.
네, 확실해요.
예, 그런데 보험을 안 들었다는 얘기죠?
우리 손님, 제가 저분은 알아, 제가 대략적으로.
예, 예.
이분도 별로 없잖아요. 그죠? 많지 없죠? 죄송합니다. 많을 것 같다고 <laughs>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근데 우리 세 명을, 그분은 고위직에 계신 분이에요.
별로 안 많아.
오, 그래요?
예, 근데 제가 돈을, 예, 비싼 분, 이렇게 저기 돈이 많으신 분들 보면은 되게 알뜰하세요, 정말.
그 부자 되는 사람 이유가 있는겨. 그걸 매기는 거야, 그지? 맞아. 그래서 부자 되는 거, 그래서 존경해야 돼, 부자를.
지금은 우리 이거 보험 또 이거 보험금 나왔다고, 아니 아직 나오지도 않았지만 나오지도 않은 돈을 <laughs> 미리 이렇게 먹고 있잖아요. 돈을 쓰고 있잖아. 근데 부자들은 진짜 돈 되게 절약을 해요.
그러니까 부자 되는 사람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예. 근데 또 자기가 명확하게 써야 된다라는 데서는 엄청 써.
그게 좋은 거죠.
땅을 산다든지 <laughs> 아파트를 산다든지. 우리가 그걸 못 하잖아요. 미래를 내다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나 우리 신랑 갖다 주려고.
어?
네. 자, 그러면 한번 보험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사줄게, 언니 가면서. 배달 하시는 분이,
맞아요.
그러니까 찾을 수 있게끔 어떻게 좀 명함 들어있었으면 다행이네.
이거 서류 제출 누르고 개인인지 사업자인지 개인 누르고 휴대폰 번호하고 명의자 이름 누르겠습니다.
응?
못 봤는데.
이것저것 카드니 뭐니 빵빵하게 들어있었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돈이 10만 원이 들어있었대요.
그 사람 돈 줬어?
10만 원이 들어있었고 카드도 다 들어.
응.
그럼 사례 안 했어요? 사례?
응?
사례.
살해야지.
살해해야 돼.
예.
<laughs> 해야 돼요.
<laughs> 맛있는 거 사드려야지.
아니, 문자로다가 20만 원 보상하겠습니다. 30만 원 보상하겠습니다. 계속 넣었는데 이게 먹통이었잖아. 그래가지고 의미가 없었지.
그렇구나.
음.
그냥 나 카드는 이래저래 저기 못 쓴다 해도 10만 원이니까 반땡 줘.
되게 고마우신 분이다. 현금 10만 원이.
응?
나 카드는 이래저래 못 써, 무서워서. 그러니까 그냥 5만 원.
보통 최소 3만 원 정도는 주시더라고요.
아,
비타오백 같은 거나 박카스 사가지고 가시면 고맙다고 하고 이렇게 3만 원 정도 이렇게 주세요.
응. 응. 응.
그래.
응, 그래.
예.
응. 맞아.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자, 이제 이름을 이렇게 치니까 보험금 청구서, 견적서, 전산 영수증, 개인정보 처리 동의서를 이렇게 사진 찍어서 제출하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하라고 돼 있고, 지금 미제출이라고 돼 있잖아요. 한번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다행이야.
자, 여기에서 카메라를 누르면 네, 이렇게 찍으라고 나옵니다.
나야.
찍어 보겠습니다.
전화가 먹통되니까 전화번호도 없지, 뭣도 없지.
그러니까 옛날에 없이도 살았지만 하나도 못 외우지. 너 전화번호 어떻게 알고 있지? 아, 여기 앞에 써 있었지?
여기 써 있어.
응.
이거 파일 업로드 하는데 오래 걸리네요. 야, 돈 10만 원이 들어있고 신용카드랑 신분증이랑 다 들어있는데 거기 왕비성에, 예, 배달하시는,
응. 그러니까 돈이 있다는 거 부른 사람은 꼭 선전을 해줘야 돼.
응,
왕비성을 꼭 얘기해야 돼.
네, 왕비성. 어휴,
아, 대단해.
이거 업로드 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카드에 이래저래 못 쓴다 해도 돈은 욕심날 수가 있거든.
네. 네.
음.
아니, 저렇게 피자 먹으면 살찌는데 그렇게 맛있어요? 됐다. 제출이 완료되었습니다. 서류 제출 후 미비사항 및 심사 결과를 문자나 전화로 안내해 드릴 예정이며 필요에 따라 추가 서류를 요청해 드릴 수 있습니다. 심사 기간은 평일 1에서 2일 소요.
어머, 세상에 일찍 퇴근하네. 공무원인가 보다.
네, 이렇게 하면은 네, 완료되었습니다.
혼자. 그러니까 내가
이제 우리 고객님 거를 접수 잘 됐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유, 덕분에 이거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고객님이 특이한 게 뭐냐면 이렇게 휴대폰 3번 깨트릴 정도면 보통 분 아니잖아요.
근데도 뭐 성품이
근데 예, 얼마나 또 재미난 얘기가 있었냐면 이분이 이제 휴대폰이 그때도 뭐가 안 돼서 바꿀 때 뭐가 깨져서 그때 바꿨나요?
응, 응. 네, 그때도 깨졌어.
깨졌는데 이제 이분의 이제 오라버니 분이, 예? 오라버니가 지하상가에 이제 매장을 어딜 가라고 알려줬대.
응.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우리 가게에 온 거야.
잘못 찾아온 거지.
응.
그렇지?
유,
잘못 찾아와서 우리 가게에서 개통을 한 거야.
잘못 찾아온 거야. 인연이 된 거야. 그래서 인연이 된 거야.
원래 오라버니 분이 가라고 한 데는 여기가 아닌데, 아, 그분한테는 되게 죄송한 거잖아.
예. 응?
그래서 인연이 이렇게 된 거야.
네. 그래도 맞아요. 그렇게 알고 이렇게 또 계속.
우리 가게도 왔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처음에 서울에서 와서 옷 사갔어요.
네. 정말, 아, 얼굴을 공개하진 않겠지만 굉장히
처음에 대전에 왔다가
1년 전.
날씬하시고 하루에 2시간씩 운동하신다고?
<laughs> 예, 스포츠 댄스.
스포츠 댄스.
몸매가 서양입니다.
네. 몸매가 서양. 네. 우리 동양인 오여사님. <laughs> 네.
몸매는 서양 몸매입니다.
자, 오늘 폰아저씨는 보험 꼭 하시라고.
네.
그 돈이 여유가 있는 분들도 너무 아끼다가 휴대폰 그렇게.
설마 깨지겠나 해서 안 하는 거예요.
네.
솔직한 얘기로.
네, 그렇죠. 이제 6개월밖에 안 사용했는데 남은 약정 기간 동안 깨진 상태로 쓰면 얼마나 화나요.
음,
그렇죠. 대기라도 하면 괜찮은데 안 되죠.
자기 자신을 너무 믿으면 안 돼. 그렇죠? 일단 보험은 초기에 들어놓으시는 게.
설마 하다가 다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럼 들어야 돼.
보험은 무조건 들으시라고 우리 오늘 여사님의 교훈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폰아저씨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